오늘 바깥 나들이하는 분들의 모습입니다. 이 봄처럼 포근한 날씨에 옷차림도 이렇게 가벼웠는데요. 추운 겨울에 미세먼지까지 심해서 실내에서 주로 활동하다 보니 햇볕에서 얻을 수 있는 비타민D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. 비타민D 보충제 먹는다는 분들도 갈수록 늘고 있는데 이걸로 충분할까요? 조동찬 의학전문 기자가 설명합니다.
이천십칠 년 비타민D 결핍 환자는 구만여 명, 사 년 전보다 네 배 늘었습니다. 햇빛 양이 적은 겨울에 오십 대 여성에게서 가장 많았습니다.
십이 점 삼이죠. 낮죠, 그러니까.
십이 점 삼이면 정상보다 낮은.
많이 낮죠.
교수님도 지금 여기 거기 딱 속하시는 거네요?
네. 오십육 세 여성 부족한 사람에 딱 속하죠.
야외 활동 감소, 자외선 차단제 사용 증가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됐습니다. 햇볕을 쬐는 게 가장 빠른 해결 방법입니다.
먹는 거는 천을 해도 이렇게 빠르게 딱딱 안 올라가고 잠깐 좀 신경 써서 맞추면 계속 올라가니까.
하지만 지나친 햇볕은 피부암을 일으킬 수 있어서 보충제를 선택하는 사람도 많습니다.
뭔가요?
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그게 뭐 위험하다고 들었어가지고 저도 챙겨 먹고 있었어요.
비타민 D가 부족하면 암, 심장병 위험 커집니다. 그래서 비타민 D 보충제를 먹으면 암이나 심장병 예방될 것으로 알려져 왔고, 이 때문에 미국 비타민 D 시장은 한 해 일조 원 규모까지 커졌습니다. 그런데 올해 초 미국 하버드 대학은 비타민 D 보충제를 고용량 먹는다고 해도 암이나 심장병 위험을 낮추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. 그렇다고 아예 필요 없다고 할 수는 없는데 뼈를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골밀도가 낮아 골절 위험이 큰 노인이나 폐경기 여성은 복용을 하는 게 낫습니다.
피부가 검고 그다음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덜 만드는 걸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금 더 섭취를 고민을 해야 되고요.
건강한 사람은 하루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팔과 다리에 햇볕을 쬐어주면 비타민D 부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SBS 조동찬입니다.